구분이 안 되게. 붓을 만들기 위해서 좋은 털, 나쁜 털을 고르는 거예요. 처음에 긴 것이 있으면 긴 것 짧은 것도 골라내야 돼요. 그 이제 손질을 할 거예요. 손질을. 손질을 한다는 것은 이러면 섞어져요. 긴 털, 짧은 털이 섞어져요. 섞어져. 이렇게 해야만이 백자를 만든 백자가 다 똑같이 나와요. 여기서 해놓고 사람들 보면 털이 길다 그러는데 털이 안 길어요. 이제 털을 딱 떨어지잖아요.
딱 중간.
왜 그러냐면요, 여기 털이 지금 여기 찡기는 애 있고 여기 찡기는 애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때리면 내려와요, 알로. 묶어진 털 얘는 나중에 다 빠지게 돼 있어요. 안 빠지면 나중에 쓰다 빠져요. 그러니까 다 빼줘야 돼요. 눌러도 안 들어가야 돼요. 이렇게 딱딱하니. 연기가 나는데요.
이게 우리 집에서 좋은 털로 만든 붓이에요. 이게 무심필이에요. 이게. 그래 갈라지진 않아요. 이 붓도 갈라지진 않아요. 그렇지 않아요? 갈라지진 않아요. 갈라지진 않아요. 기본적으로 비베 것이는 기본이고, 어때요?
아니, 저.